됐어. 움직여. 이, 이게 전망, 이거를 바꿔야지. 이러면서 자기가 옆모습을 찍고. 아, 됐어. 아, 참. 내 바로 앞에서 그러면 어떡해.
재미있는 동네구만.
어우, 크네. 응?
이건 뭐야? 이건 또 뭐야? 식당인가?
응. 응, 식당이네.
밥 하셨다며요.
예.
저 그 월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.
근데 지금 여기서 밥하면 안 된대잖아요.
아, 그니까 이제 알려.
어, 어, 그냥 밥.
뭐 들고 하시는지.
아, 밥솥?
아니, 저, 저 이월 이십일
와이파이가 돼야 집에 전화라도 한번.
응, 어디?
날 또 남미 갈 거거든요.
아, 남, 예, 예. 우리 그때 사십 일 있을 때 따로 밥 해 먹으니까 따로 돈 든 건 칠십만 원밖에 안 들었어요.
응. 네.
우리 일 인당 칠십만 원.
저, 그 저도 그랬어요.
우리 신랑.
발, 저기 발칸 밥 해 먹으니까 얼마 안 들었어.
응. 아, 예, 얼마 안 들어요. 그 내는 거 빼고, 어, 거기에 뭐 이것저것 거기서 쓰는 돈 통틀어서.
맞아. 그니까. 그러니까 거기서 현지에서 쌀 사가지고.
응. 목이 있으니까 들어.
감자도 팔고 배도 팔고.
퍼져 있었구나. 엄청 많네, 소가.
어떻게 찍으시려고? 기야 기야 기야.
제가 각도를 좀 잘 맞추고 해야 되겠는데.
맞아,
얘는 움직이지도 않냐? 뭔가. 이렇게 넓, 멀어 보이냐? 어. 야, 운 좋다, 우리.